네, 안녕하세요. 양시대입니다. 오늘은 타이거 케이브에 방문을 해보았고요. 흔히 호굴이라고 많이 부르죠. 여기는 이제 기흥역이랑 상갈역 그리고 고속버스 터미널 근처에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곳이라서 교통은 완벽한 곳이고요. 대신에 여기 주택가 사 있는 곳입니다. 3층에 있고요. 춥네요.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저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저번처럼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저희 미니어처 게임 때 결국 하체 운동을 하니까 미리 스트레칭을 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저기에 워해머 스페이스 마린이 반겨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타이거 케이브 로고가 있습니다. 2025년에 미국에서 사장님이 다녀가셔서 사인이 있는 모습이고요. 저기로 가면 컴플리트 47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랜만입니다.
아, 네, 지금 뭐 포장하고 계신가 봐요.
네네.
<laughs> 아, 네네.
오늘 택배 나갈 게 좀 많아서 택배 포장을 좀.
요즘 바쁜 와중에도 흔쾌히 맞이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빠르게 인터뷰부터 진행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이거 케이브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 타이거 케이브는 그냥 타이거 케이브랑 타이거 팩토리 두 개가 있습니다.
네네.
타이거 팩토리 같은 경우에는 뒤에 보시는 것처럼 아이오닉이라든지 워해머를 이제 판매하는 매장 중심의 이제 그런 가게고요. 타이거 케이브는 흔히 말해서 한국말로 호굴이라고 하는데 이제 안쪽에 이제 게임장에서 이제 게임도 하시고 뭐 서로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대화도 하시면서 좀 재밌게 도색하는 그런 공간도 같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공간들을 바탕으로 저 같은 경우는 뭐 손님도 오셔서 뭐 물건만 사가는 게 아니라 단순히 그다음에 그 물건을 가지고 직접 오셔서 조립도 해보고 게임도 한번 튜토리얼도 받아보고 이런 거를 좀 경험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게 1차적인 목표고요. 2차적인 목표 같은 경우는 뭐 저희 호굴, 흔히 말해 타이거 케이브도 있지만은 다른 뭐 수많은 지역의 게임장도 있을 거예요. 같이 이제 동반 성장을 해서 좀 이쪽 판이 훨씬 더 커졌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뭐 TCG나 뭐 다른 뭐 건담 쪽에 비해서는 너무 마이너한 취미다 보니까 그래서 그거를 좀 더 확장을 해서 뭐 누구나 와서 손쉽게 워해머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서비스는 이제 토치스미스라 해서 뭐 다른 게임장 같은 경우 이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도 이제 예전에는 이제 스프레드시트, 그러니까 엑셀로 이제 예약을 받았어요. 근데 그게 좀 너무 좀 불편하다 보니까 토치스미스라는 이제 공동 그 동업자랑 이제 같이 해서 만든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예약을 받고요. 그 해당 프로그램은 이제 4만뿐만 아니라 에이지 오브 시그마, 뭐 킬팀 여러 가지 게임들을 한 번에 예약할 수 있도록 좀 잘 고도화된 시스템입니다. 그걸로 해서 만들고 있고, 뭐 두 번째로는 이제 강점이라고 하면은 물건이 너무 많다.
아, 그거 좋죠.
재고도 많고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한 당일 발송으로 택배도 최대한 빠르게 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재고도 이제 남들이 안 찾는 것까지 다 재고를 확보하려고 제가 이제 동분서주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지금 뒤에 압도적인 재고가 뒤에 쌓이는 게 <laughs> 보입니다.
네. <laughs> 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진짜.
<laughs> 아, 네네.
이 창고 보시면 난리 나실 겁니다. 제가 이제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이제. <laughs> 보통은 이제 기흥역이랑 이제 신갈역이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제 신갈역에서 이제 내려오셔서 내리막을 타고 이제 호구에 도착하셔서 이제 게임을 다 하고, 아니면 물건을 사시고 내려가실 때는 이제 내리막으로 이제 기흥역으로 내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제 여름에는 이게 또 워낙 덥잖아요.
아, 그죠.
그렇죠. 이게 또 자차를 이용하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그냥 개인 도보로 이용하신 분들은 또 오르막에 또 땀이 엄청 날 수 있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내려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차가 있다 그러면은 저희 매장 뒤편에 공용 주차장이 있어요. 그냥 건물 전용 주차장인데 거기에 주차하셔도 되고, 아니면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기흥구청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이제 길가에 대셔도 단속을 하진 않거든요. 단속을 하진 않아서 그래서 무료 주차장이 좀 몇 군데 있다. 여는 시간 같은 경우는 주말에는 이제 오전 11시에 열어서 이제 마지막 시간이 보통은 이제 7시까지인데 게임이 안 끝나시는 테이블이 있어요. 그렇다고 막 제가 거기 가서 나가세요 이러진 않고 그 게임이 끝날 때까지 제가 상주를 합니다.
아.
보통은 이제 끝나는 시간은 한 거의 9시, 8시쯤 되고요. 평일 같은 경우에는 뭐 원래는 이제 오픈을 안 했다가 이번 연도부터 좀 바뀐 게 4명 이상 모이면은 무료로 오픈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는 몇 시부터 오픈을 하나요?
그때도 게임 끝날 때까지.
아, 똑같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아마 거의 대부분 타이거 케이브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다 직장인이다 보니까 한 오후 4시, 5시에 시작해서 뭐 7시, 8시에 뭐 끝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반차나 연차를 쓰고 오셔서 뭐 오전 11시부터 오후 7시까지 있으신 경우도 있고요.
여는 시간 똑같이. 음.
이제 2009년부터 이 취미를 했어요. 근데 정말 좋은 취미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지금도 저는 뭐 집에서도 조립도 하고 공방에서 조립하고 와서도 게임도 하고 뭐 사람들 얘기하는 게 이 커뮤니티적인 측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대화하고 친해지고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뭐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게 왜 워해머에서 강조하는 게 있잖아요. 이 취미는 페인팅하고 조립하고 이제 게임까지 하는 그런 취미다 보니까 정말 즐길 게 너무 많습니다.
음.
도색하는 것도 기법도 너무 많고, 그다음에 게임도 이 전략적으로 이제 다만을 예로 들면은 배치 하나하나 중요하거든요. 배치도 정말 생각하면서 하고, 상대방 분한테 이제 정중하게 물어봐서 뭐 이 친구의 사거리는 몇 인치인가요? 뭐 어택 수는 몇 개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정말 좀 attitude 하면서 좀 약간 신사적인 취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사장님은 굉장히 취미를 사랑하시는군요.
아, 저는 취미를 사랑해서 이렇게 커졌어요, 이렇게.
<laughs> 모든 분들의 귀감이 <laughs> 되시는 분 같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간단한 인터뷰 종료 후 사장님과 함께 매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네, 그럼 오늘 사장님과 함께 매장 소개를 한번 진행해드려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가능하죠?
좋습니다. 네.
네, 일단 여기가 이제 매대들이 가득한 이곳이 이제 중점지고요. <laughs>
네, 중점지고 저희가 또 취급하는 상품들이 이제 제가 이제 한국이랑 일본에서 이제 아이오닉 총판을 맡고 있어서 아이오닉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historical 쪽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historical 제품 파이어포지나 뭐 페리 미니어처 쪽도 있고요.
헤러시들도 있고요. 이제 가끔 이제 헤러시단들이 있죠.
그렇죠.
헤러시단들이 있고 구판단, <laughs> 헤러시, 저도 저기 최근에 그 헤러시 언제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는 아직 40K 2000포인트도 못 모았습니다.
저는 구판단을 사랑합니다. 네. <laughs> 네. 어허, 빨리 모으시죠.
이제 AOG 유저기 때문에.
<laughs>
<laughs> 그다음에 이쪽은 이제 그득그득 쌓여있는 이제 킬팀 박스들과 그다음에 여기 40K 박스, 그리고 밑에 AOG 박스가 있는데 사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정말 그득그득 쌓여있죠.
그래서 쭉 돌면은 여기도 그득그득 쌓여있습니다.
<laughs>
사실 여기서부터도 매대에 너무 많은 물품들이 있어서 거의 5에서 10분 정도 더 촬영을 했지만 영상의 길이를 위해서 잠깐 편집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있는 것은 보시다시피 40K, 그리고 AOG, 올드월드, 그리고 스에, 컴페, 히스토리컬, 그리고 또한 옵시디언 프로토콜, 콘트라스트와 같은 시타델의 주요 도료들, 프라이머, 붓, 그립과 같은 조립용품, 그다음에 그 외에 많은 blaster pack들, 스타터 세트들, 그린스터프 제품들, AK 제품들까지, 심지어는 레진 프린터 비츠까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야 뭐 매대는 많을수록 좋죠. 하지만 저희에게 더 중요한 건 게임을 할 수 있는 장소겠죠. 그래서 사장님과 함께 게임을 하는 장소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이제 게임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게임장이 여기가 되게 넓어요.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 보시면 테이블이 되게 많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서울에 비해 월세가 싸다 보니까 6개 정도의 대형 테이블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테이블은 40K나 AOG를 플레이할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고 40K 같은 경우에는 지형을 다 세팅해 주셨습니다. 그 외에도 지형의 카드와 battletome 또는 codex 등들도 같이 비치가 되어 있고 또한 이제 스피어헤드 같은 경우에도 한글화가 다 되어 있어서 플레이하기 굉장히 용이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공간이 넓다 보니까 사물함도 굉장히 크고 다양했습니다. 사장님께 제가 사물함의 크기를 물어봤더니 사장님께서 직접 자신의 컬렉션들을 보여주시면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뭐 이상?
별거 없습니다.
어우, 정말 많네요.
<laughs> 너무 정리가 안 돼 있어서.
네, 이 정도면은 한 많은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저 한 2000포 이상 넘게 들어가 있고, 데스가드 이렇게 있고, 네.
1000포 이상 넘게 네, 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왜냐면은 사물함을 저 혼자 좀 많이 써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historical 제품들.
뭐야 이거? 아, historical.
네. 여러분 뭐 historical 제품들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많이 쓰시는데 좀.
네. 여기도 historical 제품이 있습니다.
<laughs> 아, 요거는 이제 그 조선군이죠, 저거.
네. 맞습니다.
네, 임진.
네. 페리민 미니어처에서 팔면 조선군 미니어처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이쁩니다. 이게 다 주석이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네. 아, 주석이라서 잘 까집니다.
<laughs> 네, 그래서 좀 아쉽지만 또 많은 게 들어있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도색과 조립을 할 수 있는 조그만 도색 테이블이 존재하고요. 물론 도색뿐이 아니라 나가서 priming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airbrush를 각 지원을 하고 있긴 하지만 타 게임장과 비슷하게 airbrush는 자기가 가까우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사진 촬영 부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타 게임장과 유사하게 음료를 사 먹을 수 있는 냉장고도 비치되어 있고요. 사실 그 외에도 재밌었던 부분은 아무래도 여기가 연식 좀 된 게임장이다 보니까 다양한 이용객들의 재밌는 부분을 볼 수 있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제 사물함 위에 있는 pre-order를 성공하신 분들의 자랑 기증 박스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여기서 게임도 하시고 도색도 하시는 프로 페인터 분들의 작품도 볼 수 있는 소소한 것들이 좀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직접 3D 프린터로 뽑으신 이후에 색칠하시는 걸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형들을 굉장히 컬러링하고 이쁜 지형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 많은 이쁜 지형들 중에서 제가 하나만 좀 골라달라고 하셨더니 반지의 제왕 게임을 위해서 준비한 아라곤의 탑 지형을 굉장히 뿌듯해 하시더라고요. 직접 꺼내서 보여주시는데 저도 어쨌든 사장님을 떠나서 같은 미니어처 게이머로서 조금 동질감이 느껴지는 그런 순간도 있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경기 남부에 있는 거의 유일한 게임장인 타이거 케이브에 다녀봤습니다. 사실 여기보다 영상이 더 많은데 이제 영상 길이 때문에 조금 편집을 많이 했고요. 이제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길 올해 10월에서 11월 사이에 확장 이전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있던 영상보다 더 크게 옮길 예정이기도 하고요. 사실 사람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는 곳이었고, 그다음에 미니어처 게임장이라는 게 이제는 그냥 테이블만 주고 빌려주는 역할이 아닌 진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되었구나라는 것도 굉장히 많이 든 생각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사실상 미니어처 게임장이라는 게 미니어처 게임을 하는 곳이지 사실 판매하는 곳은 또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가치 있는 게임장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 진짜 미겜러 100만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사실 여기는 이제 다른 게임장들과도 비슷하고 사실 경기 남부에 있다 보니까 서울보단 접근성이 많이 떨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historical gamer 분들이시나 아니면은 경기 남부에 계신 분들은 오시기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사장님께서 굉장히 친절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만족하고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양시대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